여러분은 지금 이승국쇼를 보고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이승국입니다. 자취방이라는 위험한 환경 속에서 생존의 기록을 남기는 이승국쇼 자취일기. 오늘은 절절한 마음이 담긴 한 편의 편지로 함께합니다. 윌리스 헤비랜드 캐리어 선생님께. 캐리어 선생님, 이렇게 부르니까 꼭 광고 같네요. 광고 아닌 거 아시죠? 그냥 선생님 이름이 캐리어잖아요. 본인 이름이 아예 에어컨 회사 브랜드가 되다니 새삼 선생님의 업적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동시에 고작 회사 이름 정도에 머물기엔 선생님이 인류에게 남겨주신 유산이 정말 크다는 생각도 합니다. 제가 최근에 에어컨을 새로 바꿨거든요. 빵빵하게 돌아가는 에어컨을 보고 있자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당신의 유산, 에어컨이라는 기계장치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명품 중 하나입니다. 종이는 인류에게 기록할 수 있는 자유를 허락하였고, 인터넷은 인류에게 효율과 발언의 자유를 허락하였지만 당신이 만든 에어컨은 인류에게 생명을 주었습니다. 한여름 자취방에서 이렇게 시원하게 있을 수 있다니요. 한여름 자취방의 습도가 이렇게도 낮을 수 있다니요. 캐리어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이 열심히 연구를 해주신 덕택에 저는 가끔 작업 중에 긴 외투를 입는 만용을 부리기도 합니다. 또 선생님이 열심히 살아주신 덕택에 저는 가끔 냉방병으로 이비인후과에 돈을 내는 사치를 부리기도 합니다. 캐리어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당신이 시원하게 만들어주신 지구의 여름, 잘 내려다보고 계시죠? 선생님 덕분에 오존층이 많이 얇아져서 내려다보실 때 선명도도 많이 좋아졌을 것 같아요. 선생님, 계속 지켜봐 주세요. 선생님의 유산 열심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 모든 자취러를 대표하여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 자취러 이승국 올림. 자취방이라는 위험한 환경 속에서 생존의 기록을 남기는 이승국쇼 자취일기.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시고 알람 설정하시고 댓글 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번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 천재 이승국의 이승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